결국에는 지금 연준을 흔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국채금리를 잡아내리는 데 포커스를 좀 두고 있어요.
음?
특히 장기 국채금리를. 그리고 이걸 통해 가지고 과도하게 달러가 강세로 가는 걸 갖다가 막으려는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. 예, 요렇게 좀 현재 흐름은 정리를 좀 할 수 있지 않나.
자, 그러면은 오랜만에 오건영 단장님 오셨으니까 이제 미국과 중국 이야기도 했지만 또 하나의 큰 축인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
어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작년에 저희 채널 나오셨을 때도 그때 어, 단장님이 아, 스테, 다른 건 몰라도 스테이블 코인은 좀 봐야 될 것 같아 이런 얘기도 하셨던 것 같고, 계속 이제 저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분야라서 이 분야에 대해서는 좀 그 단장님의 생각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예, 예, 예. 아니, 뭐, 저 스테이블 코인은 오히려 이제 대표님이 전문가셔서 제가 말씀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, 그냥 제가 짧게 이해하고 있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리면, 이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서 이게 미국의 장기 국채 금리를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된다.
<laughs> 그건 아닌데, 네. 네. 네, 네. 음.
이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이게 여기 이제 반발이 뭐냐면, 이번에 지니어스 법안 통과된 걸 보면은 미국 국채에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때 미국 국채를 one-on-one으로 매핑을 시켜야 되잖아요.
음. 네. 음.
구십일 일물 이하로만 할 수 있어요. 그럼 단기 국채 금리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장기 국채 금리는 건드리지 못하는 거거든요.
음. 음. 맞아요.
그러면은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. 장기 국채 금리하고는 상관이 없는데.
음.
그러면 이제 두 가지 방법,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, 미국은, 미국 재무부는요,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을 갖다가 통과시키면서 만약에 단기 국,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돼서 단기 국채 쪽에 돈이 몰리잖아요.
음흠.
그러면은 국채 발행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장기 국채 발행이 많고 단기 국채 발행이 적거든요.
음. 음.
장기, 단기 국채 발행을 확 늘리면서 장기 국채 발행을 줄일 수가 있어요.
아.
그럼 단기 국채 쪽에는 채권의 수요가 있잖아요.
네.
여기다 공급을 늘리면 이 수-, 많은 수요와 거대한 수요하고 거대한 공급이 만나면 국채금리가, 단기 국채금리가 안정이 되겠죠.
어허. 아.
대신에 장기 국채 같은 경우는 국채 공급이 안 되니까 국채금리가 내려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가지고 그걸 갖다가 좀 풀어주려는 모습들, 예, 그런 거는 분명히 나타나는 것 같아요.
음. 어허.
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장기 국채 금리를 안정시키는 데는 도움이 된다. 이거는 결국엔 미국의 재무부하고, 그렇죠.
한 쿠션을 맞고, 어, 단기 국채 맞고, 어, 장기 국채 간다.
한 쿠션을 치고 들어가야죠.
이런 얘기네요.
예, 그러면 앞에 말씀드렸던 거하고 좀 연결이 되는데, 앞에 제가 이제 무슨 말씀드렸냐면은 십 년 장기 국채를 낮추는 방법에 대한 얘기잖아요.
음. 음흠.
첫 번째는 그래서 drill baby drill, 그죠?
음흠.
두 번째는 일본 흔들어가지고 일본의 장기 국채 금리가 내려가도록 압박하는 방법 있잖아요.
음흠. 음흠.
그래서 일본한테 장-, 단기 기준금리 올리라고 얘기하는 그런 포인트가 나왔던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규제 완화 중에서는 결국에는 저기 규제 완화 해가지고 저 엔비디아한테 수출세 걷고 관세 같은 거 걷어가지고 결국에는 세수가 늘어나게 되면 부채를 갚는 데 도움을 주잖아요.
네. 음.
예, 그래서 실제로 소득을 늘려가지고 국채금리를 내리는 것도 있고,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을 해가지고 국채금리, 십 년 국채금리를 잡아 내리는 것들도 있고.
음.
그래서 지금 베센트 재무장관도 그렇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장기 국채금리를 낮출 수 있는 방안들 있죠.
음.
이런 것들은 다각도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, 이게 최근에 단기적으로는 아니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연준 쪽에서 들려온 얘기는 연준의 이제 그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라는 분이 있어요.
네네. 어, 네네.
예, 그분하고 그 다음에 애틀랜타 연은의 보스틱 총재라는 두 분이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그런 얘기를 해요. 연준의 기준금리 목표를 바꾸는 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해요.
어.
어? 그게 무슨 소리지? 왜냐면 지금 이 퍼센트 물가 목표잖아요.
음.
요거 바꾸는 건 아니다. 그래서 굴스비 총재는 지금 이럴 때 연준의 기준금리 목표를 바꾸는 건 안 돼요.
음.
이렇게 얘기하고 있고, 보스틱 총재는 기준금리 목표를 바꾸는 거는 자체는 안 되지만 이건 된다. 이 퍼센트를 중심으로 해서 일 점 칠오에서 이 점 이오로 밴드를 두는 건 괜찮다.
음. 음.
그런 것들은 오히려 우리가 논의해 볼 만하다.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
음.
그러면은 이 얘기를 갑자기 했다는 건 어디선가 이 논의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. 이 논의가 있었던 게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스티브 마이런이에요.
음. 아, 이분이 등장하신군요.
스티브 마이런이, 예, 그분이 이제 아마 이제 연준 내에서 기준금리 목표 변경에 대한 얘기를 좀 한 것 같아요.
아.
왜냐하면 물가가 이 퍼센트 밑으로, 이 퍼센트로 잘 안 내려오잖아요.
물가 목표를 변경시키자.
그렇죠. 물가 목표죠.
어.
예, 그렇죠. 그럼 물가 목표가 지금 보면 삼 퍼센트예요. 지금, 지금 보면은 물가 목표는 이 퍼센트인데 지금 피씨이가 삼 퍼센트 정도 돼요.
음. 음.
만약에 물가 목표를 삼으로 들어 올리잖아요.
음.
그럼 지금 물가 목표 달성한 거예요.
아, 달성됐네, 갑자기.
예, 그러니까 이제 시험, 시험이 이런 게 되게 어려운 시험인데, 그렇죠.
어. 원래 백 점 맞자고 했다가 목표를 바꿔버리는 거죠.
그렇죠. 이제 구십 점 다 인정. 그것도 구십 점도 쉽지 않으면 팔십 점 인정.
<laughs> 그러니까, 어, 어.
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졸지에 저 같은 사람도 합격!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
어, 그러니까요.
근데 이제 대신에 그 연준 총재들 얘기는 경기 중에 골대 바꾸면 안 된다. 골대 옮기는 건 말도 안 된다.
아, 그치.
그러니까 엉뚱한 데로 뻥 하고 저희 새 잡는 것처럼 멀리 찼는데 거기다 골대를 갖다 대가지고 골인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음.
예, 그래서 그 얘기도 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두서없이 여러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.
음.
근데 이제 정리하면은 결국에는 지금 연준을 흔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국채금리를 잡아내리는 데 포커스를 좀 두고 있어요. 특히 장기 국채금리를.
음.
그리고 이걸 통해 가지고 과도하게 달러가 강세로 가는 걸 갖다가 막으려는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. 예, 요렇게 좀 현재 흐름, 흐름은 정리를 좀 할 수 있지 않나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, 오늘 그 단장님과 이야기하면서 제가 계속 머릿속에 맴도는 단어 하나는 뭔가 기준이 바뀌고 있는 것 같다. 어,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
예, 예, 예.
이제 기존에 알고 있었던 이게 옳다라고 배우고 익숙하고 익숙했던 것들이 뭐 트럼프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.
어, 예.
굉장히 다양한 요소들 때문에 이걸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큰 변화의 한 복판에 있는 거 아닌가.
이럴 때 우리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의 자세 이런 게 좀 필요할까요? 이게 사실 이렇게 변화하는 동안에는 이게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? 뭐, 뭐 잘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어떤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은지 끝으로 요거 하나 좀 여쭤보고 마무리할까요?
예, 아니 저는 이제 맨날 이 얘기하다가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, 근데 욕을 먹어도 할 수밖에 없는 게, 아니 이게 진짜 공자님 말씀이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건강에 좋다.
네. 음. 음.
이거는 누구도 반박하지 못하는 얘기잖아요.
<laughs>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너무 당연하지만. 근데 모두 못하는, 아무도 못하는 그런 일인데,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이제 투자자분들하고 대화하다 보면 쏠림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
아, 네. <laughs> 네. 네네.
이게 왜냐하면 압도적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그 스토리텔링이 요즘 힘을 많이 얻고 있거든요.
아하.
그러면 쏠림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쏠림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내 포트폴리오의 베타를 높인다는 표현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그래서 베타가 높은 주식들도 담으려고 하고, 왜냐하면 이제 이게 굉장히 많이 오를 거니까 최대한 많이 오르는 걸로, 그리고 레버리지 투자들도 좀 나타나는 것 같고, 이런 것들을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.
음. 맞아요. 음.
근데 이제 올해 보셨던 것처럼 사실 올해 보면은 미국 주식보다 국내 주식이 더 떴잖아요.
맞아요.
올해 초반에도 다들 무슨 얘기했냐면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얘기했었고, 사실 지난 오 년간 제일 안 올랐던 주식이 중국 주식하고 우리나라 주식이에요.
<laughs> 그쵸.
올해 보면은 이 두 나라의 주식도 꽤 많이 올랐거든요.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약간 이게 지난 오 년하고는 조금 바뀌는 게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.
음.
예전에는 미국이 너무 압도적으로 강하면 다 힘들어했거든요.
음.
첫 번째는 지금 미국 주식이 좋아도 달러 인덱스가 예전처럼 백십으로 돌아오지 못했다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, 미국의 국채금리가 생각보다 잘 안 내려오고 있다는 거.
음.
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주식이 센 것도 맞는데 다른 나라 주식들도 요즘은 조금 힘을 받는 것들도 있다는 얘기고, 네 번째는 요즘 debasement trade라는 말도 나오는데 금 가격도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이거든요.
음.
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포트폴리오를 넓게 펼치는 게 여전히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점점 원칙이 점점 사라지면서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들이 좀 생기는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저는 이효석 아카데미에서도 저기 종목 하나 추천하셔서 그것만 하세요 이거 아니잖아요. 예, 되게 저는 예, 되게 건전한 그런, 건전하다는 <laughs> 표현은 이상하고, 예, 저기 어떤 원칙 같은 것들을 좀 많이 build up하는 것들도 많이 알려주신다고 들었는데, 저는 그런 것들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더 강조가 돼야 되는 때가 아니겠나, 예, 그렇게 좀 조언을 말씀드립니다.
아, 그쵸. <laughs> 그럴 능력이 안 됩니다. 네. 네. 어. 음. 맞아요. 음. 네. 너무 쏠리지 않고, 어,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, 어, 잡고 있는 것이 기준이 변하고 막 흔들리고, 아, 나도 좀 뭔가 불안해지고 할 때도 마음을 잡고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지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오늘 오랜만에 오건영 단장님과, 어, 인터뷰를 했는데요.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